후 추모의 그 이순재 선생님께. 이순재 선생님 먼 길 떠나신 지금 그곳에서는 후배도 가족도 어떤 걱정도 하지 마시고 편히, 정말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의 연기를 보고 자라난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스크린 속의 무대 위에 당신의 숨결과 감정 그리고 혼이 살아있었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 배우고 느끼고 성장했습니다. 연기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 한마디를 말로 하시지 않아도 선생님의 눈빛과 호흡과 한 장면이 우리에게 모든 답을 주었습니다. 당신을 보며 꿈을 꾼 후배 배우들이 있었고, 당신을 보며 글을 쓴 작가들이 있었으며, 당신을 보며 예술이 무엇인지 깨달은 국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당신은 배우이기 전에 영원한 스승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남긴 작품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인제 드무즈는 이제는 무거운 시간의 무대에서 내려오셔도 좋습니다. 모든 역할을 훌륭히 마치셨으니 부디 그곳에서는 마음 편히 깊이 잠드시길 바랍니다.